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7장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7장 14절부터 20절입니다. 마태복음 17장 14절부터 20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함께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리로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지난 오후 예배 때 받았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또 기도하는 시간 갖길 원합니다. 후대를 공격하는 악한 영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받았습니다. 똑똑한 사람은 미래를 바라보면서 후대를 키우게 됩니다. 지난 한 많은 보수 쪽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만은 우리가 한 가지 확실하게 그 말이 맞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보수 쪽에서 하는 이야기가 전교조에서 한 30년 동안 교육을 붙잡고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친 결과 지금 우리 아이들 가운데서 대적 6.25에 대한 그런 생각들도 많이 이렇게 틀려져 있는 것들 보게 되죠. 어떤 아이들 6.25가 북한이 쳐들어온 게 아니라 남한이 쳐들어갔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그러한 분위기 속에서 많은 이런 교육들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아이들 가운데 이제 동성애나 이러한 부분들도 많이 이렇게 생각들이 그게 그냥 문화로 다가와 버린 것이죠. 어떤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라 문화라는 것은 맞고 틀리고는 없어요. 내가 즐기냐 즐기지 않냐, 이게 문화죠. 그러니까 많은 이 세상의 기준들이 문화라는 이름으로 그 기준들이 다 깨어져 버렸습니다.
이러한 배경들이 사실 교육에서 나온 것이죠. 한 30년 동안 교육이 이루어졌는데 지금 이 시대에 우리 젊은이들의 생각들을 보면은 많이 기성세대하고는 완전히 판이하게 다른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교육은 백년지대계다라는 말이 있죠. 100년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 바로 교육이다. 그 말은 우리가 후대를 앞으로 어떻게 키워야 되느냐, 후대를 어떻게 키우느냐가 바로 미래하고 직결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정말 복음 안에서, 이 언약 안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후대입니다. 초대교회가 사실 핍박과 박해 가운데서 로마를 복음화할 수 있었던 것, 그 초대교회 당시는 로마의 식민지였지 않습니까? 식민지였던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거의 노예처럼 그러한 처지에 있었죠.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로마를 복음화할 수 있었냐? 그 당시에는 우리 성경에 나오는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몽학 선생이라는 말이 있죠. 그 옛날 성경에는 몽학 선생이라고 돼 있고 지금은 이제 초등교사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 몽학 선생이라는 것은 어릴 때에 이 로마의 그 가정에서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똑똑한 노예들을 붙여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노예들이 아이의 교육을 완전히 책임지고, 그리고 이 기성세대 로마 사람들은 파티나 이러한 문화에 빠져가지고 심취해 있는 가운데 아이들 교육을 이제 노예에게 맡겼는데, 유대인들이 똑똑하잖아요. 유대인들 노예로 세워놓고 아이들 교육을 가르치다 보니까 이 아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복음을 가르치고, 그러니까 조금 지나다 보니까 완전히 이 아이들이 기독 아이들 가운데 이제 복음이 들어간 아이들이 나오게 되고, 그러면서 로마가 복음화되어졌습니다. 우리가 이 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에 정말 담아야 될 제목이 있다면 렘넌트입니다. 우리 교회가 시작하면서 담임 목사님 오셔서 주셨던 말씀, 또 올 한 해 작년부터 해서 작년에 우리 담임 목사님이 한 해를 시작하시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세 군데 지교회를 세우겠다. 그러면서 현풍, 또 동구, 그리고 문경 이렇게 세 군데를 이야기하시면서 작년에 우리가 붙잡았던 기도 제목도 후대에 대한 렘넌트에 대한 기도 제목들이었죠. 사실 작년 기도 제목하고 올해 기도 제목하고 똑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올해 우리가 테크노폴리스 하나교회를 시작하면서 또 올 한 해도 주신 제목이 뭐냐, 이거 후대를 세우는 렘넌트의 뜰.
그 방향 속에서 우리 교회가 정말 나아가야 될 그런 방향이 바로 Remnant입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주셨죠. Remnant, 그리고 또 시대를 치유하는 기도의 뜰, 그리고 다민족 237 나라 살리는 이방인의 뜰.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교회가 시작되어지는데, 가만히 이번 주에 생각을 하면서 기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다민족이 제일 응답이 늦을 것 같은 다민족에 대한 응답이 제일 먼저 와 있고요. 우리 러시아 예배가 시작되어지고 또 TCK 사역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제가 고려인들 다락방을 계속했습니다마는 어제부터 그 사역을 우리 보바 씨한테 맡겼어요. 제가 이렇게 사역을 통역을 하고 메시지는 하는데 포럼이 안 되어지다 보니까 그래서 맡겼는데, 어제 제가 이제 부탁을 하면서 메시지는 본인이 하고 나한테는 그분들하고 포럼한 내용들을 좀 전달해달라. 메시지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이 사람들이 어떻게 말씀 붙잡는지. 그런데 이 어제 포럼을 이제 보내왔는데 보니까요, 저는 이 사람들 메시지가 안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제 포럼의 내용만 보니까는 한 분은 내가 받은 이 구원의 축복을 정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 되겠다. 내가 그냥 구원받고 교회 다니고가 아니라 전도자로 서야 되겠다. 이런 고백하는 분도 있고요. 또 한 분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내가 진짜 말씀 따라가야 되겠다. 말씀이 전혀 안 들어가는 줄 알았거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진짜 감사하다. 또 러시아 예배를 통해서 TCK 아이들도 러시아 분들도 소수지만 또 이렇게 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서 또 우리 교회가 이제 후대라는 부분을 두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후대를 보면서 어쨌든 지금 매일 오후 4시쯤 되면은 우리 태영 유치부 아이들이 와서 매일 여기서 예배를 드리고 또 이제 운동도 좀 시키고 이제 그렇게 하려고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매일 지금 예배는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활동을 늘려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시작하면서 기도 제목으로 함께 나눴던 Remnant 방과 후 오력 스쿨, 방과 후에 교회에 와서 오력을 갖추는 영력, 지력, 체력, 인력, 경제력을 갖추는 이러한 시스템을 만들어서 이 아이들이 정말 복음 안에서 딱 자라날 수 있도록 그거 놓고 지금 기도하고 있죠. 이것도 이제 조금씩 응답이 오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치유에 대한 부분을 기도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정말 우리가 기도하면서 받아야 될 응답입니다.
깊은 기도, 깊은 묵상, 또 깊은 음식, 깊은 호흡, 또 깊은 삶, 운동이죠. 이 다섯 가지 깊은 것에 응답을 가지고 실질적으로 시대의 육신적인 질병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고통당하는 자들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들을 치유할 수 있는 시스템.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는 세 가지 시스템이 계속 맞물려 돌아가야 됩니다. 다민족 TCK 살리는 그러한 시스템들이, 또 렘넌트를 키우는 이 오력스쿨의 시스템과 또 치유의 시스템, 이것들이 각각이지만 하나가 되어져서 맞물려서 돌아가야 돼요. 그렇게 되어지게 될 때에 정말 우리가 미래를 바라보면서 가장 교회다운 교회요, 그리고 세상을 살릴 수 있는 그러한 교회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이제 후대에 대한 부분인데요. 지금 전 세계가 완전히 지금 병들어 있습니다. 마약 청정국이라고 우리나라가 자부했는데 우리나라가 이제 마약 청정국이 아니에요. 뉴스 보도를 보니까는 지금 마약으로 잡혀가는 사람들이요, 지금 급증하고 있습니다. 주로 20, 30대예요. 후대가 완전히 마약에 찌들고 있습니다. 어제 뉴스를 보니까는 마약을 압수한 그러한 건수가, 그러니까 마약을 압수한 그 마약의 그 양들이요, 1년 사이에 2배가 늘었답니다. 압수한 게 2배를 늘었다면은 이게 퍼진 거는요, 어마어마해요. CJ그룹 그 총수 3세가, 그죠? 그룹 총수 3세가 마약에 그래가 걸렸죠. 지금 뭐 그룹들 해외에서 유학했는 친구들은요, 거의 다 마약 접해가지고 들어오고, 그 마약을 이제 자꾸 변종들이 나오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법제도를 벗어난 마약들도 많다라는 거죠. 그것들을 이제 가져와가지고 하는 마약의 문제들, 그리고 또 정신병 문제들. 저희 아파트에 이렇게 보니까는요, 저희 윗 라인에 사는 그 청년인 것 같은데 덩치가 이렇게 이만해요. 근데 보니까 눈에 초점도 안 맞고 제가 인사를 해도 인사도 안 받고 뭔가 이렇게 좀 이상해요. 보니까 조금 모르겠어요. 이렇게 제가 보니까 약간 잡힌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학교에 가보면 정말 이상한 애들 많습니다. 근데 요즘에 이상한 걸 이상하다 못하니까 아이들이 그냥 아, 쟤는 좀 독특하다, 독특하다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사실 보면요, 병들어 있어요. 완전히 영적으로. 악몽에 시달리고 귀신을 보고.
요즘 보면 유튜버라 그래가지고 유튜브 활동하는 많은 이렇게 BJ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유튜브 하는 친구들 이렇게 보니까는요, 한 번씩 이렇게 저도 이렇게 인터넷 보다 보니까는 뭐 한번 보게 되면은 나와서 하는 이야기 뭐냐면 난 맨날 악몽 시달린다면서, 맨날 가위 눌린다면서, 귀신 본다면서 막 이런 이야기를 서슴없이 해요. 그렇게 많은 자들이 영적으로 시달리고 영적으로 완전히 잡혀 있습니다. 그럼 우리 후대들은 안전하냐? 우리 후대들이 접하는 문화가 이런 문화 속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은 괜찮을 거다? 아니에요. 교회 안에만 있으니까 괜찮아 보이지만 이 아이들이 나가서 학교에서 만나는 친구들을 듣는 이야기들, 학교에서 접하는 문화들, 저희 아이들도 보니까는 손에 들린 만화책을 보면요, 또 손에 들고 보는 책들 보면요, 다 좀 이상해요. 뭐 영화로 나왔다고 재밌다고 하는데 여중생이라는 뭐 책이, 만화책이 있더라고요. 그게 영화로도 나왔는가 봐요. 그거 보니까 여중생 애들이 뭐냐니까 연애하는 이야기들, 이런 걸 애들 전부 재밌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온갖 문화들이 완전히 아이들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정말 우리가 후대를 바르게 키우지 않는다면 미래가 없습니다. 지금 한국 교회 주일학교 없는 교회가 50%가 넘는다고 합니다. 유럽, 미국 교회 완전히 무너지고 있지 않습니까? 젊은이들이 다 떠나버렸어요. 특별히 영국 교회, 예전에 우리 영상 봤지 않습니까? 그 영상에 보니까는 이 아이들이 어릴 때에 영국이 기독교 국가니까 어릴 때 유아세를 받았는데 유아세를 이후에는 입교를 하잖아요. 유아세를 받고는 이 아이들이 세를 물려달라 그래요. 나는 예수 안 믿겠다. 나는 하나님 떠나겠다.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복음이 각인되어지지 않으면은, 영원한 것이 각인되어지지 않는다면 이 아이들은요 다 무너질 수밖에 없고, 이 아이들이 무너지면 이 세상은 희망이 없습니다. 정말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 우리의 모든 마음과 기도와 물질을 다 어디에, 후대에 투자해야 됩니다. 정말 후대 살리는 이 일에 우리가 투자해야 돼요. 복음 가진 렘넌트는 잠언 22장 29절에 보니까 왕 앞에 설 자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왕 앞에 설 자들이에요. 그래서 정말 이 아이들을 두고 우리가 지도자 훈련도 해야 됩니다. 그냥 아이들을 응석바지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호되게 어떤 규율에 맞춰서 살 수 있는 그러한 힘도 갖도록 해줘야 되고요. 정말 복음 안에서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 그냥 사람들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늘 살리는 자세로 볼 수 있도록, 경쟁하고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라 영적 서밋이라는 것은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영적인 서밋으로 정상에 세우셨기 때문에 싸우는 자가 아니라 살리는 자입니다. 이 아이들이 정말 복음 안에서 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살리는 자로 설 수 있도록 그렇게 키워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이 아이들에게 뭐가 있어야 되냐? 영원한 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생명으로 역사하는 영원한 것. 지난주에 우리 영원을 바라보라라는 말씀으로 새벽기도 때 말씀을 나눴습니다만은 영원한 것 7가지. 성삼위 하나님이 영원하죠. 이 아이들이 눈에 보이는 이익과 눈에 보이는 상황과 현실을 바라보고 거기에서 흔들리고 넘어지는 아이들이 되어서는 안 돼요. 우리의 인생은 육신을 가지고 사는 인생은 뭐 길어봐야 100년이지만 우리의 영혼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영원한 삶 속에 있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영원하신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 속에 우리가 있다라는 겁니다. 성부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성자 예수님은 지금도 그 이름 부를 때의 삶 저주를 해결하시고 지옥의 저주, 죄의 저주, 또 사단의 저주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해결하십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지금도 능력으로 역사하고 있죠. 우리 인간은 다 한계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살아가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한계를 가지고 살아갑니까? 그 한계 앞에 얼마나 많은 좌절과 낙심을 하게 되어집니까? 그런데 이 모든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약속하시는데 그게 뭐냐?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정말 성부 하나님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성자 예수님 모든 저주를 끝내시고 성령 하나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 사실을 믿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에게는 천국 배경이 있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지만 우리의 배경은 하나님 나라의 배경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 빌립보서 3장 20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반대로 지옥의 배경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람을 바라보게 될 때에 정말 저들을 바라보면서 영혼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 그 마음이 어디서 나오냐? 아, 정말 하나님을 모르는 저들은 지옥 배경 가운데 있구나. 저들이 정말 그리스도 복음을 안다면 나올 수 있을 텐데. 그래서 이 지옥의 배경, 이것도 영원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천사, 하나님 보내주신 이 천군 천사, 정말 신자가 가는 그 앞길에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앞서 보내시고 또 뒤에 보내셔서 앞뒤로 지키신다 약속하셨습니다. 홍해 사건을 바라봐도 그렇고 광야길을 갈 때도 그랬죠. 우리가 가는 앞길 그리고 뒤 천군 천사들이 우리를 지키십니다. 우리 후대들이 이 사실을 안다면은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반대로 사단이 있다는 겁니다. 이 사단은 졸지도 않고 최고의 구역 사역자가 누구냐? 어떤 신학자가 이야기했어요. 마귀다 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교회, 뭐 교회 권찰도 세우고 또 뭐 구역장도 세우고 세우잖아요. 근데 목회자도 세워서 목양을 하게 합니다만은 최고의 구역장이 누구냐? 마귀다 이야기해요. 왜? 이건 졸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24시간 따라다니니까. 사단은요 지금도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의 영혼을요 다 빼앗아가 버려요. 마약으로, 온갖 문화로, 질병으로.
우리의 영혼이 영원하다라는 겁니다. 여섯 번째로, 구원받은 영혼도 영원하지만 구원받지 못한 영혼도 영원해요. 구원받지 못한 영혼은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당하는 것이고, 구원받은 영혼은 천국에서 영원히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 일곱 번째로 천국의 모형, 교회도 영원하다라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 일곱 가지 영원한 비밀을 알고 현장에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기도하면서 이 일곱 가지 어떻게 우리 아이들에게 심을 것인가 기도하면서 정말 우리가 응답받아야 될 내용이죠. 그리고 크게 두 번째로 영원한 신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신분, 렘넌트라는 이 신분, 전도자라는 신분, 이것은요 영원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전도하지만 전도의 상급은 천국에서 영원히 누리게 되는 겁니다. 영원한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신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이 신분은 영원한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1절부터 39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냐? 하나님이 자기 아들 내어주시면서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냐? 그러면서 뒤에 뭐라 그럽니까? 죽음이나 생명이나 뭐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사망이나 권세자들도 끊을 수 없는 게 뭐냐? 하나님의 사랑이다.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는 이 신분은 영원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에게 주어진 위에서 내리는 권세, 이것도 영원한 것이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게 될 때에 기도가 응답되어지고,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사단의 세력은 물러가게 되어 있고, 그 이름 앞에 흑암의 권세는 무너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후대들이 세상에 나가게 될 때에 영적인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고, 이 영적인 것을 바꿀 수 있는 영적인 신분을 가지고 영적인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이 사실을 알고 현장에 나가게 될 때에 정말 세상을 정복하고 살리는 그런 응답이 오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시작하는 그런 단계에 있습니다. 모든 게 부족하고 모든 게 또 모자랄 수 있습니다. 또 언제 우리가 이러한 일을 할 수 있겠냐, 그러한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겨자씨는 아주 작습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이 크고 작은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크고 작은 믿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어떤 상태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능력이 작을지라도 우리가 믿음이, 온전한 믿음만 있다면 그 믿음을 가지고 산을 옮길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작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큰 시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요, 믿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하나님이 이 시대를 향해서 주신 세 가지의 언약이 있잖아요. 후대를 키워야 됩니다, 우리는. 그리고 반드시 시대를 치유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민족 237개 나라를 살릴 선교하는 교회로 응답받아야 됩니다. 교회가 크든 작든 이 세 가지는 반드시 받아야 될 응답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를 떠나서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져야 돼요. 이 겨자씨가 정말 작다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이 작은 씨가 땅에 심겨져서 자라게 되면 아름드리 나무처럼 큰 나무가 되어진대요. 그 나무에 새들이 와서 깃들고 그 나무 그늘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앉아서 쉼을 얻는. 근데 이 작은 씨앗, 작지만 그 안에 생명이 있고 작지만 그 안에 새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은 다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작은 교회입니다. 이제 시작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물론 배경에 하나교회 큰 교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교회는 반드시 후대 살릴 수 있는 시스템, 그 응답을 하나님 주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치유 시스템을 주실 겁니다. 깊은 기도, 깊은 묵상, 깊은 음식, 깊은 호흡, 깊은 삶 통해서 정말 영육간의 질병 가진 자들, 그리고 영육간의 질병 가진 자들을 치유할 수 있는 치유 시스템들이 갖춰지고, 그리고 237개 나라 살리, 다민족과 TCK 살리고, 또 우리 교회가 많은 나라 살리는 정말 선교사를 파송하는 그러한 교회로 반드시 하나님 응답하실 겁니다. 왜냐? 약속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 약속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하나님께서 성취하실 것인데 그것을 볼 사람은 누구냐? 믿음 있는 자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꾸짖죠. 꾸짖은 게 뭐냐? 능력 없다고 꾸짖은 게 아니에요. 믿음 없다고 꾸짖으신 겁니다. 우리가 능력이 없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뭘 하겠냐? 우리는 힘이 없을 수 있어요. 우리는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 반드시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지고 산을 옮기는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의 이 믿음 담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테크노폴리스와 농공공단과 구지와 창녕, 나아가서 이 민족과 전 세계를 살리는 그러한 대표적인 모델적인 교회를 하나님 반드시 세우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오늘 불렀던 찬양처럼 세상을 이기는, 정말 믿음으로 후대의 미래를 살리는 그러한 응답 누리는 우리 테크노폴리스 하나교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능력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능력 있는 자를 불러서 쓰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 있는 자에게 능력을 주셔서 사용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도 정말 믿음으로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줄 수 있도록 믿음으로 우리 교회가 후대를 살리고 정말 시대를 살리고 그리고 또 237 나라 살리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가 아니라 이미 그 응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고백하는 그러한 우리 이 시간 되게 하시고, 그리고 올 한 해 주신 후대 또 살리고 렘넌트 살리고 치유하고 237 나라 살리는 교회 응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 또 우리 원로 목사님 또 저와 우리 모든 교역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중직자들 또 렘넌트들 영육간에 질고당하시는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에 연결되어 있는 우리 모든 선교 현장 선교사님들 또 해외 중직자들 놓고 기도하시고, 또 다민족과 TCK 사역들 또 우리 교회에 와 있는 차세대 선교사들 두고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까지 총회가 또 계속되어집니다. 총회를 두고서 정말 전도를 위한 복음을 위해 존재하는 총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우리 중남미 단기 선교 이제 마치고 돌아오는 귀국길에 이제 오르게 될 텐데 오는 걸음을 지켜주시고, 또 다음 주에 담임 목사님 5개국 순회 사역으로 떠나십니다. 그런 사역을 두고 우리 목사님에게 강건함 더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시고, 또 우리 다음 주부터 진행되어질 우리 대신방을 놓고서 우리 성도님들 각각 가정에 중요한 언약들이 전달되어지고, 정말 그 가정마다 중요한 미션들을 붙잡고 또 중요한 기도 제목들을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주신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닿는 데까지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